친구님들, 저는 지금 이승철의 음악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잊었니 감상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말리꽃 감상 중입니다. 오늘도 저희 제일음악 스튜디오 찾아주신 저희 팬 선생님, 오늘 또 제 유튜브 구독해주셔서 70분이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독해주신 저희 팬 선생님들, 다녀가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 방송 보시면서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선생님들 오실 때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항상 안부를 묻는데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방송하겠는데요. 제가 제 소식 219분이 카카오 스토리로 지금 받고 계신데요. 오늘 또 친구 신청이 들어왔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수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신청곡이 들어왔습니다.
흰구름 먹구름.
흰구름 먹구름. 오늘 제가 제 소식 받으시는 벗님들 카스 방문을 해봤어요. 그래서 좋은 글이 있길래 퍼왔습니다.
남자는 배, 여자는
네, 두 번째 신청곡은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입니다. 잠깐 방송하고 틀어드릴게요, 선생님.
방송.
누군가의 아픔을 치유한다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그 사람이 가진 문제 해결 방법을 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도 당신과 같은 비슷한 아픔이 있었다고 마음을 열고 잘 들어주며 공감해 줄 때 뚜렷한 답이 없더라도 상대는 용기를 얻고 나아집니다. 이 프라이팬에 붙은 음식 찌꺼기를 떼어내기 위해서는 물을 붓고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아픈 상처 역시 억지로 떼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마음의 프라이팬에 시간이라는 물을 붓고 기다리십시오. 3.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나를 싫어하면 싫어하든 말든 그냥 내버려 두시고 사십시오. 싫어하는 것은 엄격히 말하면 그 사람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닙니다. 4. 적이 맞나요? 그렇다면 남 흉보는 버릇부터 고치세요. 그리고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지세요. 적을 만들지 않은 자가 적들을 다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보다 훨씬 더 대단합니다. 5. 지구는 둥글어서 세상의 끝이 본래 없지만 마음이 절망스러우면 그곳이 바로 세상의 끝처럼 느껴져요. 우리 지금은 힘들어도 절대 포기하지 말아요. 지금의 어려움도 여름 더위처럼 곧 지나가요.
6. 지금 처한 상황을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가 없다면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내 마음가짐을 바꾸십시오. 그래야 행복합니다. 원래 나쁜 것도 원래 좋은 것도 없습니다. 내 마음의 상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니 좋은 것, 나쁜 것이 생기는 것뿐입니다. 6. 열받는 말을 들었을 때 바로 문자나 이메일 답장을 하지 마세요. 지혜로운 사람은 일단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답신을 보내요. 말을 듣자마자 바로 하는 반응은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니 감기 조심하시고 편안한 밤 되세요. 순천 관광용버님, 요즘 카카오 스토리에 제가 방문을 안 했는데요. 오늘 제 소식 받으시는 순천 관광용버님 카스에서 좋은 글 퍼왔습니다. 또 제가 또 친구님 카스 방문했는데요. 장수의 비결, 밝게 살자. 마음이 밝으면 병이 발붙이지 못한다. 열받지 말자. 열을 자주 받으면 건강만 해친다. 맨손체조와 걷기는 헬스클럽보다 낫다. 탐구심을 가져라. 탐구심은 치매를 막는다. 느긋하게 살자. 성질이 급한 사람은 단명한다. 고민하지 말라. 고민은 병을 부른다. 남을 미워 말라. 마음은 피를 탁하게 하는 주범이다. 미움은 피를 탁하게 하는 주범이라고 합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자. 수면 부족이 노화를 앞당긴다. 하루에 물 2리터를 마셔라. 인연 이어지겠습니다. 이승철의 인연입니다. 남을 미워 말라. 미움은 피를 탁하게 하는 주범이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자. 수면 부족이 노화를 앞당긴다. 하루에 물 2리터를 마셔라. 흙을 자주 밟아라. 자연이 명이다. 과로를 삼가하라. 과로는 무언의 살인행위다. 맑은 공기와 좋은 물을 자주 섭취하라. 이보다 더 확실한 장수 비결은 없다. KBS 즐겁게 살자 번님 카스에서 제가 오늘 좋은 걸 받아서 보았습니다. 친구님들 한 분 한 분 여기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이영상 번님이 또 이렇게 게시물 또 올려주셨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손님 신청곡 이제 틀어드리겠습니다. 친구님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세요.